예. 어, 뒤에 후드티 입은 게 막, 어, 화면 켜지면 정리하는 이 습관은 뭘까요? <laughs> 그, 오늘 주제는 <laughs> 수영장 갔다가 그 같이 공부했던 우리 제주도 스님 그 박사 논문 쓰시는데 같이 공부하고, 아, 저는 그렇게 그, 그 논문이 그렇게 재밌어요. 그랬, 그래서 정말 그 어, 내용도 너무 좋고 그래서 아, 근데 아쉽게 내일 또 다시 제주도를 가야 돼가지고 어, 언니랑 가고 언니가 경비를 대줄게 이래서 그럼 갈까? 이래서 어, 못다 했던 것들, 밀려있던 것들을 좀 하러 제주도를 내일 갔다가 화수, 목 이렇게 갔다가 아마 목요일 날 수업 전에 서울에 와서 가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수영장 갔다가 머리 정리가 안 돼가지고 <laughs> 예, 그냥, 예, 그냥 할게요. <laughs> 그 오늘 스님이랑 논문 쓰는데 그 아, 유튜브에 왜 그렇게 잘 안 나오냐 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던데, 그리고 왜 이렇게 수수해졌냐, 옛날 학교 다닐 땐 블링블링 하더니 <laughs> 시간이 없어요. <laughs> 화장할 시간도 없고 뭔가 수영장을 다니기 시작하니까 뭔가 진짜 막 정신이 없는 거예요. 너무 막 일이, 일이 많아져야 됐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머리도 정리를 못 하겠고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너무 무성의하게 화면에 나오는 것 같은가 봐요. <laughs> 죄송합니다. 내용은 열심히 열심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불평불만은 책임 전가를 위한 것이다 라는 게 그 어떤 책이었는지, 어, 그게 아마 니체 혼자가 아니면 나아갈 수 없다 중에 나왔던 것 같긴 한데요. 그 니체의 아포리즘 혼자가 아니면 나아갈 수 없다가 내용이 진짜 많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계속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내장지방에 대한 책을 보고 있는데 술에 대한 거, 음식을 어떻게 먹고 고혈압과 고지혈증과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시 생리학에 대해서 하고 보고 있는데 그것도 한번 어, 인문학적인 내용이 아니라 신체적인 내용 쪽으로 직접적인 도움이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싹 정리를 해서 내장지방을 어떻게 관리할지를 전해드릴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불평불만은 어, 책임 전가를 위한 것이다 라는 게 그냥 한마디로 정리가 딱 되잖아요.
그러니까 불평불만이 베이스에 있으면 항상 감사함이 아니라 불평이 있고 불만이 가득하다. 그러면 어, 만족이라는 거는 그 만족에서 족이라는 게 발족자를 <laughs> 쓰거든요. 그러니까 내 실천이나 삶에 있어서 어떤 이동이라든지 움직임이라든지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좋기 풍요롭고 지극히 안정적이며 더 이상의 필요가 없는 것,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만족, 그것의 반대가 <laughs> 불만족인데요. 불만족이 있다는 건 어떻게 보면은 어, 어떨 때는 누군가 나를 도와주지 않아서 불만족이에요. 근데 불만족이 베이스면, 아, 저 사람은 날 도와주지 않아서, 사람들이 날 도와주지 않아서 나는 그게 불만족이야 했다가 사람들이 그래서 막 도와주면, 아, 너무 힘들어. 너무 번거로워. 왜 사람들이 나를 가만히 두지 않는 거야. 아, 나한테 너무 많은 걸 제안해. 내 옆에서 너무 번거롭게 해. 내 일정이 따로 있는데 저 사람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걸 못해. 바빠. 짜증나. 어, 내가 끌려다니는 것 같아. 그래서 나 너무 힘든 것 같아. 그랬다가 또 손을 놓으면, 어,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불만족이 바닥에 베이스에 있다면 어떤 상황도 도와주면 도와주는 대로 짜증이 나고 안 도와주면 안 도와주는 대로 짜증이 나고, 어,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때는 아, 이거밖에 안 되나. 내가 생각했던 건 이거보다는 더 좋았는데 라고 또 불만족을 얘기하고, 그걸 못할 때는 그래, 이래서 내가 이걸 못하기 때문에 내 삶은 이럴 수밖에 없어 라고 또 불만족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불만족이, 어, 불평불만이 그리고 불만족이 베이스에 있다면 그 상황이 좋건 나쁘건 항상 투덜대면서 거기에서 지워지는 건 겸손함, 따뜻함, 내 판단이 옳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어, 폭이 넓은 지혜로움, 이런 것들이 다 지워진 상태죠. 내가 볼 때는 그래서 이게 라는 어떤 기준점이 확실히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점이 확실히 있을 때는 불평불만이 생길 수도 있고 불만족에 가득해질 수도 있는데, 기준점이 없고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 그렇지, 상황이 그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어 라는 걸 진심으로 받아들인다면 불평불만이 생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 이런 면도 있는 거지. 아, 그래, 저런 면도 있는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불평불만이 많다는 건 지혜로움도 없는 거고 거기에 겸허함도 없는 거고 오만함과 교만함이 가득 차 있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요. 살다 보면 불평불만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불평불만은 책임 전가를 위한 것이다라는 게 딱 와닿는 게요.
예를 들면 이제 남자친구랑 헤어졌다. 그러면 아, 걔 있잖아. 걔 그런 면 때문에 더 이상 사, 사귈 수가 없었어. 너도 알지? 걔 성격. 아, 진짜 내가 버틸 만큼 버텼거든. 내가 책임지지 않겠다는 거거든요. 나의 잘못은 없고 그저 그 이성의 남자나 여자나 걔의 성격, 걔의 조건 이런 것 때문에 내가 못 사귀었을 뿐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 부분에서 제가 확 찔리면서 <laughs> 제가 친구들한테 그랬던 기억이 나는 거예요. 야, 너 알지? 내가 그걸 어떻게 버티니? 야, 걔네 엄마 알지? 내가 그래서 결혼 못했잖아. 뭐 이런 <laughs> 얘기 하거든요. 그게 정, 아, 맞다. 책임 전가를 위한 거였구나. 라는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직장에서도 야, 너 알지? 우리 상사. 그 사람 문제 있잖아. 야, 알지, 알지? 걔 새로 들어온 애. 아, 요즘에 그 젊은 애들 문제 있는 거 걔네들 문제 걔도 그대로 갖고 있어. 그래서 나 걔랑은 더 이상 일 못할 것 같아. 그러면서 내, 나의 잘못은 없고 그저 같이 일하는 상사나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들 <laughs> 아니면 동료들, 아, 그 사람 오래 일해봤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아, 이렇게도 안 되고 저렇게도 안 되고 상식선을 넘어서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그냥 어, 불평불만으로 등을 돌려버리는 거거든요. 거기에는 내 책임은 없는 거예요. 그냥 상대방이 이상하고 상대방이 문제가 많고 상대방이 나를 그냥 거칠게 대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대할 수밖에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나는 문제가 없을까요? 많죠. <laughs> 제가 지금 돌이켜서 사, 생각해보면 남자친구들이 참 잘 참았다. 지나갔던 모든 남자친구들이 다 찾겠다. 듣고 있나? 찾겠다고 믿고 있어. <laughs> 몇 명인지 <laughs> 열 명, 열 개 손가락에 꼽히지 않아요. 넘어서는데 모두 다 착했다. 하지만 내 성격이 괴팍해서 너희들을 못 사귀었던 것 같아. <laughs> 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괴팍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열정적으로 열심히 안 살면 마음에 안 들고 막 그, 그 사람의 선택인데 제가 감히 건드렸던 거죠. 그러면 아, 그래서 걔랑은 안 맞아 라고 하면서 <laughs> 등 돌리고 너무나 당연하게 알지 알지 이러면서 내 잘못은 아니고 걔가 부족해 라고 하면서 책임을 전가했던 어린 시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아니에요. 그리고 아니겠죠. 아니고 싶어요. <laughs> 여러분도 그런 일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그 직장, 그 사람, 그 상황, 내 잘못은 아니야. 너도 알지? 비상식적이야. 내가 참을 만큼 참았거든. 이 안에는 내가 부족해서 어떻게 발전할 것인가. 내가 뭔가 실수를 해서 다른 사람들이 불편했을 수 있겠다. 내가 감정적이고 욕구 욕망이 가득 찬 상태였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이런 면에서 아, 참 이해를 잘해준 거였네 라는 감사함도 없고 미안함도 없고 어, 거기에는 지혜로움도 없는 이런 게 불평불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다 보면 누군가 뒤에서 그 사람 때문에 했는데 그 사람 귀에 그 얘기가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럼 인연이 다 끊어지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평불만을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어, 뒷담화가 되면서 그 뒷담화가 결국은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그 상처받은 사람들은 다시는 나랑은 안 보게 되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불평불만을 갖는다는 건 나를 발전시키지 못하게 하고 상대방과의 갈등의 문제에 있어서 내 문제는 보지 않으면서 책임을 전가해서 문제 해결점을 찾지도 못하고 다음에 똑같은 문제를 만났을 때 똑같이 헤매게 되고 그렇게 헤매면서 세상은 다 그래. 그래서 내가 이래서 편하게 살 수가 없는 거야. 라고 하면서 내 마음이 바뀔 만한 여지라든지 노력 포인트를 완전히 놔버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불평불만이 많다 이럴 때는 아, 내가 지금 책임을 전가하고 있구나. 나의 문제로 바라보자. 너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로 바라봤을 때 어떤 해결점이 있을까? 아, 내가 말을 좀 더 부드럽게 할 걸, 조금 더 즉각적으로 빠른 대답을 해주고 더 어, 그 상대방의 마음을 감동받게 하는 아름다운 단어를 좀 줄 걸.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스스로 성장하게 되잖아요. 이런 포인트에 있어서 불평불만이 있는가 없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상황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가질 때가 많으신가요? 아니면 모든 상황에 만족해 하시나요? 저는 좀 어린 시절에는 불평이 항상 많았고 불만도 많았고 그러다가 나이가 들면서 아, 내가 이런 성격이 있어서 문제가 많았구나. 내가 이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그렇게 대했구나. 아, 이거 좀 반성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더 평화로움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이해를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고, 그러면서 좀 더 밝은 미소를 가져야 되겠다라는 노력도 하게 되고, 어, 이렇게 불편하지 않을 수 있는 상황인데 내 마음에서 불평불만에다가 그냥 픽스를 딱 시켜놓고 그냥 끝없이 달려간 건 아닌가라는 반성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불평불만으로 책임 전가를 하고 있는 어리석음은 없는지 시간이 날 때마다 한 번쯤 정돈해 보고 정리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명동 롯데 강남 신세계 봄학기 등록 기간이니까요. 지방을 빼고 노폐물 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땀이 뚝뚝 떨어지는 프로그램을 우리 소이 시리즈로 해서 넣기 때문에 어, 그거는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힘은 들 거다. <laughs> 힘드신 거에 대해서는 와, 이렇게까지 힘들 줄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으니까 그거는 아, 그래 라고 생각하고 그냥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명동 롯데 강남 신세계 오프라인에서 꼭 뵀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 일요일 무료 특강 진행되니까 오시고 싶은 분들은 오셔서 어, 운동량이 훨씬 많아요. 문화센터보다 태양체위 또 서른여섯 번도 하고 근력운동도 하면서 다른 더 그날에 맞는 동작들도 하는데 보니까 <laughs> 두 시에서 세 시 반 사이에 시작하기도 하고 어떨 땐 네 시 반에도 막 시작하고 하더라고요. 지난, 어, 어제네요. 어제 막 물이 셀 때 염은주 선생님, 양희진님, 이숙경 선생님 다 같이 어, 최은실 선생님하고 박수영 선생님하고 다 이렇게 같이 어, 함께 청소도 해주시고 비 새는 것도, 아, 눈이 새서 물이 새는 것도 같이 정리해 주시고 해서 얼마나 고맙고 감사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밤에 가서 또 미리내 가서 가- 이제 기도도 하고 오늘은 또 좀 중요한 일이 있어서 조계사에 가서 또 마음을 다해서 다들 편안하고 건강하시길 이렇게 또 뭔가 마음을 전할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 번씩 그 뭐 성당이나 교회나 절이나 가서 스스로의 마음의 상태를 바라보면서 누군가를 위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마음을 고민해보고 정리해보면서 그 마음으로 상대방을 대할 수 있다면 불평불만은 금방 또 사라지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요즘 같은 때 감기 걸리기 쉬우니까 감기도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늦은 시간에 열건 일찍 열건 항상 따뜻한 마음으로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아, 야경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요. 네네. 어, 이거 베란다에서 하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